망고링과 함께하는 Soomangu TV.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원래 오늘은 저 아침부터 일하는 날이라서 야근이 아니었는데 어린이날 어떤 어린이의 행복을 위해 제가 야근을 바꿔드렸습니다.
승강기 이용 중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가급적 대화 및 통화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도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하남 쪽으로 가는데 방화대교 부근을 지난 곳에 사고가 났습니다. 구간이죠.
어린이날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둔지미 부근과 이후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은 안성 부근 또 양재에서.
네. 요리조리 맛있는 수업은 어린이 시청자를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지금은 5시 27분입니다. 5시 40분까지 먹고 6시 뉴스를 하러 갑니다. 한번 더빙하고는 8시 라디오 뉴스를 합니다. 어린이날인데 일을 하는 걸 보니 전 이제 어린이가 아닌가 봐요.
뭐라고?
배탄절 축하드립니다. 저는 아무것도 해드리지 않았네요.
뭘 갑자기 찍는 거야?
네. 인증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직 멀었어.
아, 맞아. 15일이죠?
열흘 남았단다.
아, 그리고 이거 받았으니까 뭐 해드려야 되나요? 아, 진짜 배, 아, 진짜 배고팠는데 감사해요.
너무 부담 갖지 마.
저 혼자 샐러드 먹은 거 보이세요? 불쌍하죠?
샐러드를 무슨 짐승이 먹었니? 응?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봐.
치울 거예요, 치울 거예요. <laughs> 너무 허겁지겁 먹었어요.
풀은 안 먹고 뭔가 뭔가 빼먹었네?
허겁지겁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서.
뚜껑은 왜 여기 있어? 할탄 할탄이?
아니, 아니야.
야 샐러드 먹고 이 초코바 먹으면 뭐해?
아, 선배, 근데, 선배 궁금한 게, 이거 뭐예요?
응?
이게 있었어요. 샐러드 안에. 이 가루가. 근데 맛이 안 나요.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아요. 뭘까요?
아, 자꾸 다 써.
뭘까요? 선배님은 저보다 많이 사셨으니까 아실 것 같아서.
진짜 모르겠는데?
그쵸? 잘못 들어온 것 같죠, 약간. 마약인가?
코로 코에 넣어봐. 불안한데?
그쵸. 근데 제가 먹었는데 죽진 않았어요.
응?
먹어봤는데 죽진 않았어요.
넌 뭐하니?
저 6시 뉴스예요.
음,
하고 저랑 노실래요?
그래.
예! 선배님, 그래서 그 다른 아나운서분이랑 축구에서 이기셨어요?
졌어.
왜 하시는 거예요? 자꾸 지는데. 그 선배님 제가 봤거든요? 제가 몇 개 봤어요, 선배님 플레이 하시는 거. 근데 선배님이 잘하시는 건 진짜 아니던데. 그냥 그 맨날 중거리 슛밖에 안 하시던데요?
아니 아니야. 이제 크로스랑 헤딩. 너 아이디 있니?
저 망구 믿지.
어?
아이디 이름 망구 믿지.
망구 믿지? 디귿 받침이 아니면 지읒은 쌍지읒이야 그냥 지읒이야?
디귿 그냥 지으세요. 망구 믿지.
그럼 너는 한 겨울쯤에 붙어줄게.
저 6시 뉴스 하고 오겠습니다.
있을 것으로 봤습니다. 중증 환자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기대하면서도 신종플루 유행 당시 구원투수 역할을 했던.
어, 나 예쁘게 나옴.
너 예쁘게 나온다고? 나는?
선배님 저보다 얼굴이 지금 5분의 1만하게 나와요. 말도 안 되죠?
승민아, 문 닫혔어.
아, 그러네. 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오늘 미남이시네요.
쿠폰은 넣어줄게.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어린이날에 야근이 끝났습니다. 집에 가볼게요. 안녕.